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세요. 코인 트레이더 고래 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날짜는 아래 나와 있죠. 오늘 월요일이고요. 이 영상은 여덟 시 넘으면 여러분이 시청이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들을 많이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날짜로서 발표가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좀 중요한 부분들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에 대한 부분인 겁니다. 자, 이 부분들이 회의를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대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시간. 네, 시간을 어디서 회의를 하느냐. 그 부분은 오늘 날짜로 런던에서, 네, 영국이죠. 영국 런던에서 중국과 무역회담을 하겠다. 자, 결국에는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밤 시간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밤 시간이 돼서 얘가 회의에 대한 부분들이 발표가 될 거예요. 회의가 끝나면 새벽 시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좋은 결과치가 나올 것 같다라는 이런 분위기를 형성을 하고, 그렇게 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괜찮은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좀 보자면 일억 사천칠백 그리고 한 시간 봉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죠. 오늘 밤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된다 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비트코인의 차트 노란 색깔 이평선 뚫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언제 투자를 해야 돼요? 지금 쫓아 들어가라고요? 아니죠. 돌파하고 나서 안착해주는 노란 빗각선 닿았을 때 우리는 매수의 기회를 잡아볼 겁니다. 자, 얘가 만약에 뭐 십일만, 막 육천, 칠천, 이십이만 막 찍어요. 이때도 들어가지 마세요. 언젠간 한 번은 이 노란 빗각선 무조건 뭐다? 무조건 닿을 수밖에 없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진짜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방법들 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댓글창에다가 수익이라고 두 글자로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전 다섯 시 좀 넘어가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다섯 시 몇 분에 올려드렸어요? 다섯 시 삼십 분에 네, 코인거래소 채널에 영상이 올라갔었는데 그때 당시에 여러분께 정말 좋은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빗썸 쓰는 분들, 업비트만 왜 추천하냐, 왜 우리 빗썸 추천 안 하냐 라는 성원에 결국엔 라그랑주라는, 네, 엘에이죠. 라그랑주라는 요 종목을 추천을 했는데 그때 당시 가격이 얼마예요? 천사백사십오 원이었었습니다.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오늘 오전 열 시까지. 자, 요 가격부터 여기까지 십오 퍼센트나 상승 보여줬습니다. 네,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라그랑주 이 종목이 수익을 보셨다면 라그랑주 적고요. 퍼센트 몇 퍼센트 수익 보셨는지 댓글창에 꼭 좀 남겨주세요. 아, 그래서 아, 빗썸 쓰는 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좋아하시는구나. 또는 아, 별로 없다. 이 다섯 명도 없어. 그러면 굳이 제가 추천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창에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면은 오솔길님께서는 나이가 좀 있으세요. 레이븐코인 매도 강의 너무너무 감사하다. 팔 점 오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자, 이더리움 계속 수익 중이다. 팔 퍼센트 수익. 예, 그리고 리플 삼천십사 원에 매수하고 오 퍼센트 수익 보셨고 절반 정도 말씀대로 매도하셨다. 예전에 트론 작게만 사보라고 하셔서 지금 트론으로도 팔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엘에이죠. 방금 보셨던 라그랑주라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추천 나갔던 가격이 얼마냐. 라그랑주 얼마에 추천 나갔어요? 라그랑주. 자, 차트 보시면 천사백사십오 원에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댓글에 충격적인 거. 천오백오 원 라그랑주라고 써주셨어요. 김철영님. 그 금액은 제가 추천한 적이 없습니다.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걸 미리 경고를 드리는 거고 수차례 경고 드리고 있어요. 이런 종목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해되셨죠? 가격이 안 맞으면 영상이 늦게 봤다. 영상 늦게 보는 거 상관없어요. 가격을 싸게 사라고 하는 거예요. 싸게. 가격이 안 맞으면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천오백오 원에 들어가셨으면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자, 여러분들이 천오백오 원 진입했다고 해요. 근데 가장 최고치에 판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천육백 원 팔 수 있을까요? 제대로 못 팔아요. 내가 원하는 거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싶거든. 그러면 천오백오 원에 만약에 진입을 했어요. 근데 진짜 단타만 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뭐 물론 이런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십오 퍼센트짜리, 십육 퍼센트짜리 더 드실 수 있는데 그거를 놓쳐간다라는 겁니다. 이게 백 퍼센트 보장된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종목들 손절 나가죠. 손절 나가면 남들 삼 퍼센트에 끊을 때 여러분들 팔 퍼센트, 십 퍼센트씩 손절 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다음엔 이런 거 쫓아 들어가지 마셔라 라는 부분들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어떤 거를 좀 봐야 되느냐. 자, 이런 뉴스들을 또 들고 왔습니다. 엑스알피 리플이 나스닥 지수 편입으로 이티에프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다. 최대 스물여섯 배 이천오백 퍼센트 상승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가지만 들어가 있지만 이제 여기 지수 안에 엑스알피, 리플과 솔라나, 카르다노, 에이다, 스텔라 등이 추가가 됐다? 아니요, 추가된 거 아니고요. 추가될 예정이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요렇게 어깨를 나란히 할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 스텔라 등이 이렇게 줄줄이 들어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포트폴리오 안에는 비중적으로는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트, 이더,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 체인링크, 라이트코인, 네, 그리고 얘가 스텔라, 그리고 유니스왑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겠는데, 그 비중 중에서 일단은 가장 큰 건 칠십칠 퍼센트 비트코인이 될 거고요. 이더리움이 십 퍼센트 정도, 리플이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서 리플의 어느 정도 수준이다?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커지면 리플도, 아, 그러면 비트와 이더리움처럼 이티에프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들은 뭐 시월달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렇게 지수에 들어가는 종목으로서 포함이 된다라는 거, 그만큼 미국에서 인정을 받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라고 있어요. 코스피. 네, 전체 코스피 종목이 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진 않았어요. 전 고점까지는 근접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대통령에 대해서 교체가 되었고 이런 이슈로 뭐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과연 이게 뭐 오천 포인트를 이야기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 것인지 뭐 그때 가봐야 뚜껑을 따봐야 알겠죠. 자, 아래쪽은 뭐냐면, 아래쪽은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지수입니다. crypto 지수죠. 나스닥의 crypto 지수. 여기 안에 그 종목들이 편입이 될 것이다. 아직까지 승인 난 건 아니에요. 에스이씨가 최종적으로 승인을 도장을 찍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자, 그것과 함께 자, 우리는 이런 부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반에크, 이십일 셰어즈, 카나리 캐피탈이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다가 요청을 합니다. 어떤 부분들을 요청했냐면, 선접수, 먼저 접수한 거에 대해서 먼저 승인을 해달라. 이 원칙을 재도입해다. 자, 재도입해달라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블랙록의 씨이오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자신 있다 라고 요청을 했었어요. 자, 결국엔 반에크나 이십일 셰어즈, 카나리 캐피탈은 세계 일 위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죠. 블랙록을 견제를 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걸 뭘 생각을 해야 되느냐면, 아, 블랙록이 신청하면 다 끝난 거구나. 이티에프 상장 승인을 받은 건수는 오백칠십오 건. 근데 거부된 거 단 하나예요. 그렇다라는 건 블랙록이 신청하면 모든 거 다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블랙록은 아직 엑스알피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 신청 안 했습니다. 아직까지 신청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블랙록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현물 기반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신청서를 이때 제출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 신청 후 비트코인의 선물 미결제 약정은 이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고 결국엔 그때부터 비트코인은 쫙 상승을 그려줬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얼마나 올라왔냐? 네 배나 상승을 보여줬었죠. 그거를 자, 직접 숫자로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만 오천 달러였지만 자, 지금 십만 오천 달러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고, 자, 그래서 미결제 약정은 백억 달러에서 오백오십팔억 달러로 오 점 오 배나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게 언제 겪어줄 수 있을 것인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월요일 블랙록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현물 기반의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 신청서를 제출. 자, 뉴스만 보면 뭐다? 자, 이거 가짜 뉴스예요. 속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냥 제가 캡처해서 따온 거니까 가짜 뉴스예요. 블랙록이 신청한 거 아직 아닙니다. 아직 신청 안 했어요. 우리는 이런 뉴스가 나오길 간절히 기도를 해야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다렸다가 만약에 블랙록이 이런 뉴스가 긴급하게 나온다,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빠르게 전달 드릴 거고, 그리고 이것과 동시에 뭐 여러분들 뭘 해야 돼요? 리플에 돈 때려 박아야죠. 블랙록은 세계 일 위의 자산 운용사라고 했죠. 운영 자산이 일경 사천삼백억이요. 죄송합니다. 일경 사천삼백조예요. 와, 이게 단위가 너무 크다 보니까 <laughs> 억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네요. 자, 일경 사천조 원. 와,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 회사가 신청만 하면 무조건 그냥 대박 난다. 그때는 리플이 단기적으로 흔들더라도 걱정 없이 기다려라. 우리는 어때요? 이런 차트처럼 기다리면 된다. 자, 차트를 좀 확대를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신청하고 나서 약간의 조정 구간이 나와요. 두 달 동안. 굉장히 지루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얼마 안 돼 보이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보면 어 그냥 뭐 횡보를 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로 한번 같이 한번 생 라이브로 한번 같이 볼게요. 제가 이 노란 선 그어놨죠? 노란 이렇게 원을. 그래서 그때 보면은 여러분들이 막 보통 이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조정을 겪어 팔십 일이에요. 팔십 일. 거의 삼 개월에 육박하는 시간 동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기록해요. 비트코인 기준에. 그럼 이 개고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이 그러면 엑스알피 리플로 보았을 때 자, 엑스알피 리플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엑스알피 리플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 요때죠. 칠월달 요때란 말이에요. 요거를 겪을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요런 조정 구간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라. 자, 고점에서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겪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약식 판결이 나오면서 또 갑자기 급등도 나옵니다. 자, 이거는 누구나 다 예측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자, 백 퍼센트에 가까운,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런 엑스알피의 상승도 보여줄 수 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이티에프라는 부분들과 그리고 소송의 완벽한 종결이 나온다면 이런 차트를, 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짜리 차트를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그걸 찾아보는 영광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이게 트럼프 대통령 당선 뒤에 이렇게 이미 오백 퍼센트나 올라왔어요. 리플은 여러분들을 속이지 않았어요. 엑스알피 리플은 여러분들 속였다, 안 속였다? 안 속였다. 리또 속이는 단어는 절대 그런 단어는 없었다. 왜? 여러분들이 고점에 들어가서 고생하신 거지 리플이 여러분들을 속인 거예요? 아니에요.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리플은 여러분들을 등 돌리지 않았다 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의 차트를 좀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녹색깔 이평선, 네, 사월 팔일, 사월 구일을 지나면서 반등 구간 쫙 그려주게 되었고요. 지금 전고점 다 뚫어놨어요. 이제 또 십일만 달러대의 전고점을 향해서 날아갈 건데, 자, 네 시간 봉을 보세요. 그리고 한 시간 봉을 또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럼 어때요? 자, 녹색깔 이평선을 한 시간 봉 기준에 완벽하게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건 뭐냐면, 다시 한 번 더 돌파 나오든, 그리고 오늘 밤에 미국과 중국과의 이 무역 협상에 대한 부분 뉴스 나온다. 급등 구간 한번 보여줄 거예요. 그럼 쫓아 들어가라고요? 아니요. 다시 눌러주면 노란 빗각선, 지금보다는 분명히 더 저렴한 구간이 한 번은 더 올 거예요. 그게 지금 당장 오늘이든 내일이 되든 일주일이든 열흘, 한 달, 두 달, 세 달 뒤가 되든 한 번은 노란 빗각선 무조건 온다. 요거를 분명히 명시해 드리는 부분인 거고, 그것과 함께 이더리움 어때요? 녹색깔 이평선 아직 돌파 못했죠? 이천오백사십 달러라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얘의 분기점은 이천오백 몇 달러? 이천오백사십 달러. 이 종목 뭐라고요? 이더리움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더리움은 이천오백사십 달러를 돌파하고 안착하면 그때는 강력하게 날아갈 것이다. 자, 우리 엑스알피 리플 어때요? 녹색깔 이평선 완벽하게 지지받아줬죠? 이 점 이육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 전고점 이 점 삼 달러 과연 돌파 나올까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또 차트를 봤습니다. 자, 일단은 한 번은 돌파가 나왔어요. 크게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닌데 우리가 쫓아 들어가는 매매보다는 현재 들고 있는 물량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 자, 현재가 삼천백십육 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한 시간봉 기준에 저항선 다 왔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살짝만 털어라. 살짝만 털어라. 제가 삼공육공 가격에 자, 여기서 삼분의 일을 매수하자고 말씀드렸죠. 일 점 팔 퍼센트 올라왔어요. 그러면 또 매수했던 물량의 절반만. 매수했던 물량의 절반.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매수했었던 단가가, 죄송합니다. 단가가 아니라 개수를 내가 예를 들어서 삼백 개를 샀어. 자, 삼백 개를 샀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끌고 올라왔잖아요. 그죠? 부딪히는 거 제가 뭐라 그래서 절반 매도하자. 그럼 여기서 백오십 개 남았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제가 오십 개 정도만 매수하라. 네, 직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러면 제가 몇 개를 들고 있어야 돼요? 이백 개 들고 있죠. 그럼 이백 개를 들고 있으면 여기 들고 있는 물량 얼마나 팔아야 돼요? 오십 개를 팔던지 이십 개, 삼십 개 정도만 팔아라. 내가 이백 개를 들고 있으면 여기 물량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파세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백팔십 개 정도 들고 갈 거예요. 최초로 매수했었던 건 두 번에 걸쳐서 매수해서 삼백 개를 들고 왔지만 현재는 백팔십 개 정도가 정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했다 그러면 엑스알피 리플의 기준으로는 약 팔 퍼센트 정도 이런 수익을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자, 충분하죠? 그리고 컴파운드는 칠 점 사 퍼센트, 아이오에스티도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런 수익 구간을 다 만드셨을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는 분들 기준엔 제 영상 보지 마세요. 기분만 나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중장기 유저분들은요, 구천 원, 만 원까지는 일단 충분히 더 끌고 가셔라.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가가 그 이상의 단가를 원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중장기 유저분들은 제 영상 보지 마시고 그냥 쭉 끌고 가시면 돼요. 쭉 끌고 가세요. 제가 요거 말씀드린 건 뭐냐면 단기 투자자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엑스알피 리플로서 분명히 단타 투자를 합니다. 내가 또다시 이런 고점에 또 못 팔고 내려올까봐 겁이 나서 자꾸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걸 반복하는 분들을 위해서 정확한 그 값들을 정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모자란 수익들 좀 있을 거예요. 삼백 개 중에 백 개를 넘게 팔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럼 그 남은 돈 뭐 해야 돼요? 단타 해야죠. 오늘 많이 올라온 종목들 뭐 있어요? 보라코인, 아이코인, 레이븐, 넥스페이스, 무브먼트 같은 종목들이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을 그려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야 될 거는 뭐냐면 보라코인 잘 보세요. <laughs> 보라. 자, 얘는 시가총액이 좀 작아요. 천육백억 정도 되죠. 그래서 이 보라코인 같은 경우도 오늘 아침에 한번 또 급등을 좀 보여주었는데 오늘 오전 아홉 시 십팔 분까지 저점을 찍어줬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주목하라는 게 뭐냐면 잘 보세요. 제 차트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자, 보라코인이 백삼십육 원 근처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 아홉 시 사십 분 네, 아홉 시 반을 기점으로 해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홉 시 사십 분에 아, 이거는 한번 기회 오겠다. 왜? 바닥에서 거래량을 좀 터뜨렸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백이십 원 이하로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이렇게 메시지 드렸는데 결국엔 이 보라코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보라코인이요. 자, 백사십 원 근처까지 매도해라. 자, 노란 색깔 이평선 여기 보이죠? 기존에도 여기 부딪혔어요. 여기도 부딪혔죠. 여기 부딪힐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추천이 매도가 십칠 퍼센트짜리가 완벽하게 구간 나왔죠. 물론 백사십오 원 이상 구간도 나오긴 나왔지만 우리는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 하루 십칠 퍼센트는 전 충분히 만족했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하는 거 힘들어. 물린 종목 팔고 들어가시면 여러분의 계좌가 완전히 바뀌게 될 거예요. 물린 종목 안 팔면 이 종목 절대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현금 가지고 오셔서 여러분들 계좌에서 여러분이 직접 매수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라코인을 들어가라는 게 아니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 종목들 무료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나는 그 욕심이 난다 라고 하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따봉 지금 눌러주세요. 흘려듣지 마시고 지금 눌러주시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신 뒤 영상 하단 네, 댓글창에 무료 고래와 함께하기 여기 있죠. 링크를 클릭하세요. 답글로 쓰지 마시고 소망님 절대로 여기다 답글 적지 마세요. 다음번에 이러면 제가 차단해 버릴 겁니다. 차단해 버릴 거예요. 영상 못 보시게 분명히 경고 드립니다. 댓글로 여기다 남기지 마시고요. 자, 무료 고래와 함께하기 링크 클릭하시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요 화면이 나와요. 거기서 단타 종목 추천, 네, 그리고 공일공 연락처 적어주시고 다시 버튼을 눌러야 돼요? 안 눌러야 돼요? 안 누르죠? 안 써있죠? 다시 버튼. 네, 이렇게 적어주신 뒤 제출 버튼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바뀔 겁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바뀌어 있을 거라는 건 분명히 전 당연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일단 보라코인은 다 끝났단 말이에요. 얘는 눌러주고 나서 다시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는 이런 종목들 한번 보세요. 레이븐코인 한 시간 봉에 파란선 이십 선 세팅하시고요. 파란선 깨지면 뭐한다? 완전히 매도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간단하죠? 애니메 코인입니다. 자, 얘는 네 시간 봉 이런 상황이고 한 시간 봉 이렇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 변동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를 뭘 알 수가 없어요. 바닥구간부터 상승구간까지 보면 한 시간 동안 이십삼 퍼센트가 올라가요. 오르락 내리락 게 이십삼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잡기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를 종가 기준으로 잡았을 때 한 시간 봉 기준 종가 파란선 깨지면 손절. 자, 파란선 이십 선으로 세팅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하나를 더 볼까요? 마스크 네트워크. 들어가요 말아요? 빨리 자르세요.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그런 부분들은 있는데 전 빨리 잘랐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천삼백 원이면 잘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넥스페이스 보겠습니다. 노란 색깔 이평선 위에서 저항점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네 시간 봉 요렇습니다. 그리고 일봉 요런 상황이에요.
해석하기가 좀 힘들죠. 그쵸? 저도 많이 힘들어요. 그런데 이 종목은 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 터트리는 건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내가 모험을 좋아하고 내가 손절을 진짜 크게 해도 난 감당 가능하다. 어, 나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짜리 겪을 수 있어. 그런 분들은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저항 구간 분명히 여러분 숙지하시고 아래쪽에 어떻게 손절가까지 반드시 요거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내가 오 퍼센트 칠 퍼센트짜리 감당 가능하면 넥스페이스 들어가도 돼요. 그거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종목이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노란 이평선 다 왔죠? 일단은 절반 매도 무조건 하셔야 돼요. 들고 계시면 절반 매도 무조건 진행하셔라. 그리고 밈코인의 페페 페페 같은 경우도 빨간 선 다 왔죠? 그래서 얘도 절반 구간 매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콘 보시게 되면 네 시간 봉 기준에 파란 선 보이죠? 안 깨졌죠? 그러면서 올라갑니다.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지금 이거를 투자를 권유드리긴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손절가 같은 경우는 파란선 이십 선 세팅하시고요. 요거 깨지면 완전히 다 매도하셔라. 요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종목들 설명드린 거 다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엑스알피 리플 충분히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 자, 지금 닫고 내려오죠? 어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부분들 다 그 이해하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안전한 매매로서 끌고 갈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할 거고, 제가 코인갑부라는 채널에 <laughs> 또 영상도 새롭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 채널도 제가 고정 댓글창 링크에다 링크 다 남겨드릴 테니까 요 채널도 다 같이 구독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라그랑주 수익 보셨던 분들 반드시 댓글 남겨주세요. 라그랑주 적고 퍼센트까지 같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안 되는 분들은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무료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점점 더 나아지는 그런 모습들 보여줄 거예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엑스알피 리플로 힘드셨던 거 그 다 여러분 그 기업들 다 잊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더리움 유저분들이요, 갖고 가세요. 저는 이더리움이요 매수 계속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삼백오십만 원 밑으로 떨어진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계속해서 받으시면 돼요. 자, 앞으로 더 얼마나 더 떨어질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위로 올라온다면 저는 오백에서 오백오십까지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 최근에 최대로 천이백만 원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게 이더리움입니다. 이해하고 계시죠? 그래서 저와 같은 방향으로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